이사야 일 서론의 주제 일 장 일 절로 이 장 오 절. 선지자들의 제왕. 후선지서는 선지자들의 제왕인 이사야가 기록한 이사야서로부터 시작된다. 우리는 이사야의 개인적인 생애에 관해서 많이 알지 못한다. 구약 여기저기에 그가 선지자로서 활동했던 시기와 장소 및 그가 낳은 두 아들의 이름 등이 언급되어 있을 뿐이다. 두 아들의 이름은 그의 사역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바 이는 나중에 살펴볼 것이다. 성경은 오히려 그가 선지자로서 전파했던 메시지 그 자체에 절대적인 비중을 두고 있다. 이사야가 전파했던 메시지는 자신의 개인적인 체험담이 아니었다. 비록 그 메시지가 한 인간의 혀 끝에서 발해지는 것이었지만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주께서 말씀하시는도다. 일 장 이 절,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 역자역. 이렇듯 선지자는 그 메시지의 초두에서부터 자신이 전파하는 메시지가 그 자신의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자신의 것임을 선언하고 있다. 이것이 곧 그가 선지자로서 그 백성들을 책망하는 데 근간을 이룬다. 어떤 경우에는 그가 전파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자신의 감정과 직접적으로 상충될 때가 있다 할지라도 그는 자신에게 맡겨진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결코 주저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사야 자신을 그의 대언자로 선택하셨기 때문이었다. 모세와 선지자들. 이사야의 예언 역시 다른 선지서와 마찬가지로 모세 율법과 깊은 관련을 맺고 있다. 일부 성경학자들은 율법을 지나치게 딱딱하고 경직된 것으로서 봐 그것이 사람들의 자유를 억압하고 질식하게끔 한다고 생각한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선지자들은 보다 높은 차원의 윤리를 구현하는 자유의 전령일 뿐만 아니라 전통과 권위주의를 무너뜨리는 개인주의자들이다. 이러한 관점의 차이로 말미암아 파생되는 문제는 율법의 본질은 물론 선지자의 위치가 왜곡된다는 점이다. 이미 율법을 상고했을 때 알 수 있었듯이 선지자들이 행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첫 계시였던 율법에 대해 주의를 돌려 그 말씀을 순종하도록 하는 것이었다. 선지자들은 언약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불순종에 대한 경고들을 강력한 어조로 역설하였는데 그것은 율법서에서 거듭 되풀이되었던 경고들이었다.
성경의 전체 구조들. 이제 이사야의 예언의 첫 부분을 살펴보기로 하자. 모든 주석가들은 이사야서가 후 선지서 중에서 서론 내지는 도입부로 의도되어 기록되었고 그 때문에 맨 처음에 놓여지게 됐다는 점에 의견의 일치를 보고 있다. 서론격인 이사야서에서 다루어지는 여러가지 주제들이 나머지 선지서에서도 계속 언급되어 있다. 맨 먼저 주의를 끄는 것은 창세기의 내용을 암시하는 일 장 구, 십 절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기록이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선지, 선지서 및 성경에 대한 한 가지 진리를 설명해 준다. 즉 성경에서 다뤄지고 있는 사항들은 반드시 성경의 다른 곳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들 및 전술에 관한 것이요. 따라서 성경의 해석자는 성경 그 자체라는 사실이다. 이 요점은 역시 이사야서에도 적용된다. 즉 이사야서에서 언급되어진, 언급되어지는 사항들은 성경 그 자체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다. 시편과 선지서 및 복음서와 서신서 모두가 그 성경 그 자체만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선지서는 율법서를 기초로 하고 있고 신약의 복음서와 서신서는 율법서와 선지서를 기초로 하고 있는 것이다. 소돔에 대한 언급은 선지서의 반복에서 나타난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이사야 삼 장 구 절, 에스겔 십육 장 사십육 절. 또한 그에 대한 언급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여기서 소돔은 교회의 타락상 및 다가올 심판의 필연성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되어진 것이다. 그 예로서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언약을 파기하는 것이 소돔에 내린 심판과 같은 결과를 초래한다고 예언되어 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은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더럽혀져 있고 일 장 오, 육 절 하나님을 저버리는 배교가 처처에서 일어났다. 옛 노래. 이사야서의 첫 부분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을 향해 증가했던 모세의 옛 노래 신명기 삼십이 장, 즉 언약의 저주가 반영되고 있음을 발견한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과 이사야 일 장 이 절을 각각 비교해보라. 두 구절 다 하늘과 땅을 향하여 듣기를 요청하고 있다. 더구나 둘 다 배교로 인해 심판이 불가피한 여호와의 자녀들의 타락상에 강조점을 두고 있으며 그들의 부패성을 비교하기 위해 소돔이 언급되고 있음을 주지하라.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 이사야 일 장 오 절, 더욱이 이사야 일 장 이십사 절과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일 절에는 상호간의 밀접한 유사점도 내포되어 있다.
이사야 일 장 이십사 절에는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평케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수하겠으며 라고 했고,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일 절에는 나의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에 심판을 잡고 나의 대적에게 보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할 것이라고 했다. 외식적인 제사. 이 서론 부분에는 쉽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본문도 수록되어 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일 장 십일 절. 이 본문은 마치 여호와께서 이사야를 통해 이제와 같은 희생제사에 관심이 없음을 밝히고 있는 듯한 인상을 느끼게 해준다. 일부 성경학자들은 이스라엘이 가져오는 희생제물에 대해 반대하는 이사야와 다른 선지자들의 기록을 가지고 선지자들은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적대적이었다는 결론을 내린다. 그러나 이것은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 그 이유는 희생제물을 거부하는 듯한 표현에는 실제로 그것을 거부하는 것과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이다. 이사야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라고 말했을 때 그는 결코 예루살렘에서의 제사의식을 힐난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선지자로서 소명을 받았을 바로 그때에 성전에 있었던 이사야는 성전을 대단히 존귀하게 여겼다. 그는 거듭해서 경의를 표하는 어투로 시온이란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 이 장에서는 이방인들이 여호와의 전의 산, 즉 성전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하고 있다. 그 이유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이 장 삼 절. 이사야의 예언은 결코 모세가 전한 율법과 상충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힐난한 것은 모세의 율법을 오용한 것이었으며 바로 그러한 백성들의 제사를 거부하였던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성전의 뜰에서 계속되는 축제 행사를 거행하고 있었다. 그렇지만 그들의 가져온 희생 제물은 진실이 없는 위선이었고 그들의 분향은 여호와께 가증스러운 것이었다. 일 장 십삼 절. 자신들의 손에 피로 얼룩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늘을 향해 손을 들었던 것이다. 십오 절. 따라서 심판을 통한 정화를 통해서라도 이 백성들의 잘못된 자세는 변화되어야 했던 것이다.